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 고린도전서 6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clears throat> 함께 읽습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구조를 보면 참 신기합니다. 5장부터 6장, 이 고린도전서 5장부터 6장까지 말씀에 총 세 가지 사건이 나오는데요. 이 첫 번째 사건과 이 세 번째 사건은 같은 음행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이 근친상간의 음행, 또 세 번째 사건은 음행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두 음행 사이에 끼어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 음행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연관성이 없는 이 소송, 이 송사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음행과 소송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맥락도 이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바울이 착각해서 이 본문을 잘못 기록했을까요?
아니면 맥락 없이 그냥 들어가다 보니 순서에 끼어들게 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음행과 음행 사이에 아무 연관이 없는 그런 사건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바울의 분명한 의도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의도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소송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세상이 아니라 성도와 성도 간에 벌어진 소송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6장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성도와 성도 간에 어떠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말씀은 그것을 다툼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 다툼으로 인해 고소 고발이 이루어졌고 또 소송이 이루어졌습니다. 많은 설교자들이 이 본문을 가지고 이렇게 해석합니다. 교회 안에서 이러한 일을 가지고 세상 법정으로 나가지 마십시오. 교회 안에 분쟁을 만들지 마십시오. 교회의 이미지를 더럽히지 마십시오라고 그렇게 설교합니다. 그러면서 이 교회 안에 일어나는 이 법적 공방이나 고발에 대한 예화들을 주로 두어서 설교를 합니다. 본문을 있는 그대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단순히 이 사건 자체를 놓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건 속에 숨겨진 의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 송사의 관점, 고소 고발의 관점으로 보면 내용과 결론이 뻔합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난 일들을 세상 밖으로 가져가지 말아라. 그것은 교회의 망신이다. 믿는 자들의 본을 보여라. 이런 결론들이 나오겠죠. 그러나 오늘 말씀은 단순히 송사하지 말아라, 고소고발하지 말아라, 세상 밖으로 교회에서 일어난 일들을 가져가지 말아라, 이런 말씀의 결론이 아닙니다. 이 송사의 문제를 통해 세상을 향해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윤리의식은 무엇이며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가 오늘 말씀의 초점입니다. 이 초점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소송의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바울이 2절에서 지극히 작은 일이라고 언급한 것으로 보아 오늘 말씀의 이 소송은 범죄와 같은 그러한 형사재판, 형사소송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분쟁과도 같은 그러한 민사사건으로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자세히 보십시오. 바울은 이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이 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느냐 느냐라는 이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1절에 하지 아니하느냐, 2절에 못하겠느냐, 매 절마다 느냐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이 말은 바울이 굉장히 화가 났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화가 났으면 매 절마다 느냐 느냐 이 말을 하며 이렇게 따지며 분노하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바울이 왜 이렇게 화가 났는지 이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바울이 이야기했듯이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일어난 이 송사의 문제는 지극히 작은 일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흔한 민사소송, 민사재판에 관한 일입니다. 앞부분에 이 근친상간의 그 사건과 또 뒷부분의 음행에 비하면 이 사건은 아무것도 아닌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작은 사건입니다. 그런데 왜 바울은 이렇게까지 분노하고 있을까요? 단순히 이 사건 때문에 바울이 분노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건이 고린도 교인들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상징적인 사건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는 자들이 마땅히 가져야 할 그 정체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까지 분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믿는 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정체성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오늘 말씀 2절에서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라. 여러분, 2절과 3절 말씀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판단이라는 단어입니다. 바울은 이 판단이라는 말을 2절에서 3번, 또 3절에서 1번 언급합니다.
왜 이렇게 바울이 판단이라는 말을 많이 언급하고 있겠습니까? 말씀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2절에서의 판단은 성도가 세상을 향하여 하는 판단입니다. 또 3절에서의 판단은 성도가 천사를 향하여 하는 판단입니다. 세상은 땅에 있는 것입니다. 천사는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결국 2절과 3절에서의 판단은 하나님께서 성도인 우리를 땅과 하늘에 있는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존재로 세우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땅과 하늘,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분별하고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성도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땅에 있는 것과 하늘에 있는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세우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이 이 정체성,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정체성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정체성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권세, 능력, 지혜를 주신 것은 우리가 세상에 군림하고 또 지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을 판단함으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은 이 정체성, 하나님이 주신 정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작은 일에도 판단하지 못하고 그것을 세상의 법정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그 판단을 맡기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교회 안에 있는 일들을 세상에 고발했다, 세상으로부터 판단받게 만들었다, 이러한 차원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심각한 문제에 대해서 바울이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바울은 세상 법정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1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바울은 이 세상에서의 판단자들, 지금으로 치면 판사, 이 검사와 같은 사람들을 불의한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바울의 말대로라면 우리는 법원의 판단이나 그 판결들을 다 무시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불의한 자들이 내린 결정이고 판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말씀을 잘못 해석한 것입니다. 당시의 시대적인 배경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당시 이 고린도를 포함한 1세기 로마 시대의 법정은 범죄와 같은 그러한 흉악범죄와 같은 그런 형사재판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상대적인 공의를 유지했습니다. 죄의 유무에 따라 형량을 매기는 것에 아주 공정성을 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이 민사재판의 경우에는 달랐습니다. 보통 우리는 민사재판, 민사소송을 어떤 때에 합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일어나는 그러한 분쟁들을 해결하기 위해 진행을 합니다. 감옥에 보내기는 애매하고 그렇다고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그러한 벌금형에 처하는 민사재판들을 진행합니다. 그러나 이 당시 로마 시대의 민사재판, 민사소송은 사람 대 사람의 공정한 재판이 아니었습니다. 일예로 자녀는 부모에게 이러한 민사소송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류층 사람들이 상류층 사람들에게 고소할 수 있는 이 기소권 자체가 아예 주어지지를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민사소송은 신분이 높은 사람들이 사회적 신분이 낮거나 하층민에 속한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을 고소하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힘 있는 사람들이 하층민들에게 무시를 당하거나 기분이 나쁘면 자연스럽게 고소를 해서 그 사람들에게 벌을 주는 것이 그 당시의 민사 재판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민사 재판이 누구를 위한 재판이었겠습니까? 당연히 윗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 권력층들을 위한 재판이었습니다. 힘있고 돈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또 밑에 있는 사람들의 무시를 받지 않기 위해 판사와 배심원들에게 뇌물을 주었습니다. 그 뇌물을 받은 판사와 배심원들은 뇌물과 권력에 휘둘려서 구분 판결, 잘못된 판결을 하는 일들이 허다했습니다.
뇌물을 주었느냐 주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판결 여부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러분이 바울이 말하는 불의한 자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뜻입니다. 단순히 판사, 검사가 나쁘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 세상의 재판관들이 뇌물로 변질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향하여 불의한 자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다시 고린도 교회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고린도 교인들 사이에서 이러한 민사재판, 민사소송이 일어났다는 것은 단순한 고소고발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뇌물을 주고 잘못된 판결을 하는 그러한 일들에 주도적으로 성도들이 개입을 했다는 말입니다. 세상에서의 힘 있는 자가 약한 자를 고발하기 위해 불의한 재판을 하는 그 행위들을 고린도 교인들이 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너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가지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이익을 위해 힘이 없는 자들, 힘이 약한 자들, 연약한 자들을 속이고 그나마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까지도 뺏으려고 하는구나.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개인의 이익을 대변하는 집단이 아닙니다. 복음은 권력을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교회를 세상의 기준과 동일한 기준으로 보았습니다. 사회에서 권력이 있고 힘이 있는 사람들은 동일하게 교회에 들어와서도 인정받고 또 그 권력을 누렸습니다. 교회 내에서 이 엘리트 집단을 형성하여 힘이 없는 자들, 연약한 자들을 등에 업고 무시하고 그들을 멀리했습니다. 그러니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 분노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는 너희 형제로다. 너희는 가뜩이나 힘든 너희의 형제들을 재판을 통해 더 힘들게 하지 말고 무시하지 말고 빼앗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까지 말씀합니다. 우리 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 것을 얻기 위해, 너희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너희 형제들을 무너뜨리는 그러한 불의한 재판을 하느니 차라리 너희가 손해를 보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들에게 뚜렷한 허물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허물은 헬라어로 헤테마, 패배라는 뜻입니다. 뚜렷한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홀로스, 패배의 의미를 더욱 확대시켜 완전한 패배를 의미합니다. 완전한 패배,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성도 간에 소송을 한 사람들은 이미 그 자체만으로, 그 행위만으로 완전히 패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완전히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은 힘 있는 사람이 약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갈취하지만 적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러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세상과 동일하게 구별되지 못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불의한 재판을 하고 있는 그 고린도 교인들은 이미 그 자체만으로도 완전히 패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바에는 차라리 불의를 당하고 손해를 보는 것이 낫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바울이 오늘 말씀, 이 고린도전서 5장과 6장까지의 이 세 가지 사건 중에 음행과 음행 사이에 오늘 말씀, 이 소송의 말씀을 넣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음행만이 큰 죄가 아니다. 근친상간만이 큰 죄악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근친상간은 그 어떤 문화권에서도 용납이 되지 않는 극악무도한 범죄입니다. 그렇지만 너희들이 쉽게 하는 그 성도 간의 송사, 그 고발 또한 음행과 같이 큰 죄악이다. 그만큼 큰 죄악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소송과는 상관없이, 그 소송의 결과와는 상관없이 성도 간에 진행한 그 소송 자체만으로도 그들은 완전히 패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송에서 이겼다고 승리한 것이 아니고 졌다고 해서 겸손한 것이 아니다. 승패와 관계없이 너희는 완전히 패배했다. 이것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 이 주석가 헤이즈는 이렇게 말합니다. 승자는 아무도 없다. 전체 교회가 패자이고 비록 그들이 소송에 이겼다 할지라도 개개인이 다 패자이다. 그 이유는 법정으로 가 다툼 고소를 함으로 불의를 행하는 자가 되었기 때문이다. 여러분이 헤이즈가 이렇게 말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이익을 얻기 위해 그 이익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완전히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 기사를 하나 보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 세습 교회와 관련된 기사였습니다. 그 기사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법원의 땡땡 교회 판결, 예장 통합 총회는 부끄러워해야 라는 기사 제목이었습니다. 이 기사는 올해 1월 26일에 결정된 이 교회의 세습에 대한 법정 판결 결과에 대한 기사물이었습니다. 저는 이 세습이 잘못됐다, 교회가 문제 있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다 떠나서 세상을 판단해야 할 위치에 있는 교회가 교회의 문제들을 교회 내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노회에서도 해결하지 못하고 총회에서도 해결하지 못해 결국 세상의 법정에서 판결을 받아야 하는 이런 상황이 너무 마음이 아프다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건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저 교회의 문제다, 목사의 문제다, 세습을 한 그 목사가 문제다, 총회가 문제다, 우리는 세습하지 않았으니 괜찮다, 그냥 이걸로 끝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과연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할 우리가 밖에 버려져 세상 사람들에게 짓밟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비통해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무릎 꿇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고소하는 삶을 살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고 세워줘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고린도 교인들과 마찬가지로 나는 너와 다른 사람이야, 나는 너희와는 달라, 격이 달라, 이렇게 생각하며 연약한 자들을 무시하시지는 않으십니까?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아니라 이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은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지 않으셨습니다. 철저하게 세상과 역행하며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요한복음 8장에서 율법대로 마땅히 죽어야 할, 돌에 맞아 죽어야 할 그 간음한 여인을 죽이지 않고 살려주셨습니다. 간음한 여인을 죽이러 온 그 서기관들과 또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그들을 쫓아내셨습니다. 간음한 여인을 지켜주셨습니다. 그 여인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또한 이 사람들이 부정하다고 여기는 그 병자들과 무시당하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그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사랑을 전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충분히 권세를 누릴 수 있고 또 사람들의 인정을 받을 수 있었지만 자기의 이익을 내세우지 않으셨습니다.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희생하심으로 연약한 자들을 돌보셨습니다. 그 정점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자격 없는, 아무런 가치가 없고 쓸모가 없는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버리셨습니다. 이 갚을 수 없는 사랑을 받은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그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며 희생하며 섬기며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이 고린도 교인들과 같이 내 것을 위해서만 살아가겠습니까? 우리의 이익을 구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내 것을 얻기 위해 연약한 자들을 무시하며 어떻게